7월도 아닌데 무더위와 장마가 동시에 와 있는 요즘입니다. 안녕하세요. 힐링마입니다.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님 팬앤스타 솔로 랭킹 36주 연속 1위로 거침없는 질주를 달리며 랭킹 질주가 주목받고 있는 소식부터 전합니다. 국민 가수 임영웅님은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솔로 랭킹에서 36주 연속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기존 트로트 랭킹 연속 1위와 합치면 118주 이상 독주하고 있는 셈입니다. 팬앤스타 6월 4주차 솔로 랭킹 투표 6월 19일부터 6월 26일까지 진행한 임영웅님은 1847만 2022표를 획득해 1위에 올랐으며 기존 트로트 랭킹 82주 연속 1위 대신 솔로 랭킹에 포함된 이후 36주 연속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1위 소식들이 연이어 줄을 서고 있는 기쁜 소식입니다. 다음은 빌보드 가수 우리 가수 임영웅님 멜론 누적 스트리밍 76억 회를 돌파하며 대세 인기를 빛냈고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6월 26일 기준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76억 회를 넘어섰으며 26일 기준 누적 스트리밍 수는 76억 758만이었습니다. 지난 6월 14일 75억 회 돌파 후 12일 만에 1억 회가 증가하며 또 새로운 기록을 썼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앞서 지난 1월 멜론의 전당에서 골드클럽 아티스트의 이름을 올리며 존재감을 보여줬던 건 이미 잘 알고 계십니다. 멜론 누적 스트리밍 50억에서 100억의 골드클럽은 최고 아티스트 우리 임영웅님을 비롯해 모 가수님 두 분과 단 세 팀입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누적 스트리밍 100억 이상 달성 시 다이아 클럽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최고 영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과 영신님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멜론 앱에서 진행된 6월 4주차 투표 점수 41.3점과 음원 차트 점수 32.2점을 합산해 75.5점을 받아 1위에 랭크됐습니다. 주간 인기상 투표와 음원 차트 성적을 종합해 1위에 올랐으며 신곡 자작곡인 모래 알갱이로 멜론 주간 인기상 탑 1위에 오르며 독보적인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음원 성적과 팬심을 함께 보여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모래 알갱이는 미국 빌보드 차트 글로벌 차트의 102위로 데뷔, 국내를 넘는 글로벌 흥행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기존 임영웅님은 멜론 주간 인기상 총 7회 수상, 멜론 2022 최애 수록곡 대전 1위를 차지한 바 있고 이번까지 합치면 총 12회 수상이라는 대기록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또한 우리들의 블루스는 4주 연속 멜론 주간 인기상 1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4주째 1위를 기록한 바 있으며 한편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6월에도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분석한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장식했습니다. 한편 지난 25일 5회를 마지막으로 데뷔 첫 단독 리얼리티 예능 KBS 2TV 마이리틀 히어로를 성공리에 마치며 주말 예능 강자로 부상한 임영웅님은 지난 5일 공개한 신곡 모래 알갱이로 미국 빌보드 차트 글로벌 차트의 102위로 데뷔, 본격 글로벌 공략 시동을 걸며 우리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마이리틀 히어로 5화 시청하면서 많은 걸 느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영시들은 늘상 우리 가수 임영웅님한테 말했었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누리고 싶은 거 다 하시라고 말입니다. 멋진 올드카 운전하는 모습도 너무나 근사하고 멋있고 우주 덕후 우리 가수님 LA 밤하늘 별을 보며 행복해하고 경비행기 타며 하늘을 나르는 장면을 보면서 너무나 멋지고 한편으로는 가슴이 찡하기도 했습니다. 시청하는 힐링맘도 우리 가수님이 자랑스럽고 대견하단 생각이 들어 행복해서였습니다. 또 하늘을 나르는 경비행기 타는 모습은 심쿵하기까지 하고 비행사들의 안전하고 근사한 헬멧 장착, 아무튼 머리에 뭘 씌우기만 하면 100배 더 귀여워지고 멋진 폭발하는 상남자입니다. 창공 위에서 바람 느껴보는 꼬물락거렸던 귀여운 손가락, 한없이 귀여웠고 깜찍했습니다. 상남자 임영웅님 다우면서도 왜 그리 귀엽고 이쁘던지요. 아마도 창공 위 공기는 어떻게 다른지 진중하게 호흡하며 맡았을 것 같습니다.
My Little Hero 참 고마워 하면서 bye 작별을 했지만 두고두고 생생하게 기억하며 이쁜 추억으로 오래오래 간직할 것입니다. My Little Hero 영원히 사랑합니다. My Little Hero 보내주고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또 어떤 모습으로 짠 나타나실지 그때까지 열심히 투표하며 묵묵하게 응원하면서 여유와 힐링으로 이쁘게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은 비는 내리지 않고 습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립니다. 힐공 가족님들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힐링맘이었습니다. 건행.
But you rescued me from reaching for the bottom.